이런 거 <laughs> 아니 이걸 먹어야 되는 건지.
쭈빼기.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배달 리뷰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자 선생님께서 요청하신 음식을 먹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음식은 바로 뭘까요? 두구두구두구 마라롱샤미 come on.
취두부.
우리 구독자 선생님께서 요청하신 거잖아요.
네, 어떤 선생님이시죠?
이름이 현준 킴님이세요.
아,
네, 현준 킴님께서 계속 주기적으로 리플 달아주셔가지고 김 선생님 어쨌든 요청하셨으니까 저희가 주문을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김 선생님 덕분에 처음 먹어보는 취두부 마라롱샤미 한번 먹어보자니.
먹어보지 않아야겠니? 배달 시간은 총 40분. 네, 이렇게 배달이 왔습니다. 치지 마요, 치지 마요.
냄새가 아직 뭐 올라오진 않아요?
나름 후각이 예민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 조금 나기 시작하거든요.
아, 진짜 난다.
<laughs> 연기 잡았는데 냄새가 좀 나.
아, 무슨
아, 이게 좀 어무해. 약간 똥을 닦았는데 손에 살짝 똥 묻은 거야.
네, 뭐 설명할 수가 없는데요? 네. 아, 묻어보셨어요? 또?
묻어봤어요?
뭐 그런 거를 지금.
<laughs> 아니, 편집.
예.
그 배달이 취두부가 쌌어요. 6,000원이고.
아, 되게 싸네.
마라롱샤미가 19,000원.
25,000원?
배달비가 5,000원.
아, 고무장갑 없나요?
반씨가 까주십시오.
왜 라텍스 장갑 끼고.
음식을 까는데 고무장갑은 예의가 아니야.
예. 아니, 경건하게.
네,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왔어요. 이게 취두부 같아.
아, 예.
똥 쌌어요?
아, 좀 방금 찌렸어요. 이거 먹는 음식 맞는 거예요?
마라롱샤미. 짠.
와, 예쁘다, 예뻐.
비주얼 좋다.
네. 이 냄새인지 취두부 냄새인지.
그거 맞다, 맞다.
아, 이거는 향이 좋아요.
나도.
네. 침 고이는 그 냄새 있죠?
아, 중국음식 향이.
네, 그렇죠. 향신료가 되게 센 느낌. 네. 마라롱샤미. 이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엄청난 연근이 하나 있고요. 이게 예, 새우인데 얼굴을 다 땄어요.
새우.
그 크기도 딱 한 입 딱 먹으면 맛있게. 예, 다 새우. 그 다음에 이 고추, 양파, 뭐 이런 갖가지. 그냥, 네, 그냥 먹어볼게요. 엄청 매워요. 솔직히 살이 느껴지기보다는 껍질만 느껴지는데 그 속에 있는 살 부드러운 게 있어요. 네, 이 정도면 먹을만해요. 처음 겪는 음식이긴 한데
이제 정말 본론으로 들어가죠. 반시 준비됐어요.
잠깐만요. 아, 할 수 있다! I can do it! 네, 됐습니다.
내가 준비가 안 됐어.
아, 그래요? 아, 제가 용기 한번 내보겠습니다. 냄새. 아! 확 올라와.
아! 창문.
예.
야, 이거 창문 어떻게 열어?
아!
됐다. Help, help, help.
하나, 둘, 셋, 오픈!
비주얼은 좋아요. 근데 냄새가
무슨, 아니, 무슨, 뭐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네. 자, 그러면은, 네, 퍼스트.
아, 어쨌든 한번 먹어보죠. 왜요?
아, 먼저 드세요.
아, 먼저.
아, 이럴 때면 형님 먼저죠.
아니, 양보를 하겠다는데. 양보를 한다.
원래는 아우가 양보를 하는 게 맞.
근데 형이 양보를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요, 전 원래대로 아우가 먼저 양보를 하겠다는 건데 드셔보세요.
먼저 드시라고.
먼저 드시고 제가 반응을 보고 먹겠습니다.
아, 뭐 반응을 보고 먹어.
아, 리액션을 보고 어느 정도 맛을 예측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먹어요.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
<laughs> 진짜 기뻤다. <laughs> 한 입 다 먹는 거예요?
다 먹어야죠.
네.
저는 진짜 제가 진짜 진짜 약해요. 저는 개똥만 봐도 토하거든요.
난 내 똥 보고 토한 적도 있어. 아, 일단 먹어볼게요. 음식 그리고 이게 양념 돼가지고 파도 들어있고.
네. 백씨! 백씨!
이거 못해.
아, 빨리 드셔야죠, 그래도. 아, 하나라도 먹어야죠, 진짜.
이거 못해. 아니, 뒤로 이렇게 움직였더니 냄새가 확 올라와가지고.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난 못해.
자, 모범을 보여주시죠.
할게요.
네.
도전.
네.
먹습니다.
<laughs> 물었습니다, 물었어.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 말이 없습니다. 말을 못해요.
냄새는 지독한데 입안에서 맛 좋아요.
네.
두부 맛 나고 좀 쫄깃쫄깃하고 구수한 향이 좀 나요.
아, 그래요? 지금 낚시 아니죠?
너 낚시 별로 안 좋아해 나.
네, 그러면 저도 그럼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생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냄새 진짜.
그러니까 그게 위기인 것 같아. 그 입까지 들어가는 게 위기인 것 같아.
아. 아! 아! 아!
괜찮니?
낚시 싫어한다고 아세요? 딱, 그러니까 씹을 때마다 그 알죠? 썩은 걸레.
섞어.
네, 그거 씹는 맛이에요. 그러니까 맛은 최대한 안 느껴보고 싶어서 숨을 안 쉬고 먹었는데도 그 냄새가 자꾸 들어와요.
일단 이거는 뭐 우리가 어차피 먹어봤고 배달해봤다 이런 데만 거기까지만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오늘 평가를 하는 건 좀 무의미한 것 같아요. 음식으로서의 저희가 옛날 취향이 안 맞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시켜보셔서 좀 연하게 해달라거나 뭐 그런 방식으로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면 씹었을 때 난 식감이 되게 좋았어요. 네, 아무튼 네, 오늘 일단 이걸로 끝내고 어쨌든 저희가 구독자분들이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리플 달아주시면 거기서 음식 리뷰 진행할 거니까 앞으로 리플이나 좋아요, 구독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식사, 즐거운 배달 음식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잘 가요.
잘 가요.